아, 홍어 기가 막히다. 홍어 기가 막히다. 내가 홍어를 언제 처음 먹었냐면 대학교 가서, 여기 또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메뉴는 홍어 삼합입니다. 저 옆대, 옆대님이랑 아마 미축할 때 우리 코치님이 한 분 계셨는데 연세 많으신 분인데 되게 재밌는 분 계세요. 내가 일월 이십육일에 아마 그분이랑 먹방 찍을 수도 있어. 아, 그때 뭐 나는 그때 거지니까 먹, 먹는 건 다 먹었거든요. 다 먹어가지고 뭐 가리는 게 없었어요. 아, 이게 나는 그때 되게 좀 많이 사갔던 것 같은데 삭힌 거건 안 삭힌 거건 이건 회다. 이건 회다. 그래서 내가 회를 잘 못 먹, 먹을 게가 없으니까 회니까 빨리 많이 먹자. 난 그래갖고 그냥 이게 삭힌 거건 안 삭힌 거건 난 모르겠고 그냥 홍어를 막 먹었어요. 홍어를 막 먹었고, 근데 그때 코치님이 와, 이 새끼 홍어 잘 먹네? 막 그러는 거야. 그래갖고 아, 네? 뭐 홍어 회 아니에요? 이러면서 뭐 그냥 막 먹었지. 그냥 막 먹었어요. 그래갖고 나는 아, 그냥 홍어는 회인가 보다. 뭐 그냥 그랬어요. 그러다 그게 처음 홍어를 먹은 거고, 그 다음 홍어를 먹은 건 뭐였냐면 내가 군대 있을 때 내 작전과장이었는데 공구 년 혹한기 훈련이었다. 아, 딱 십 년 전이다. 딱 십 년 전 이맘때 혹한기 훈련하는데 그때 우리 중대 행, 중대 행정보급관 고향이 해, 전남 해남인데 그 장인어른 상을 당했어. 상을 당하셔가지고 혹한기 훈련 받다가 상 치르고 왔거든. 그러면서 미안하다고 홍어를 이만, 이만치 뭐 아이스박스에 한 두 개인가? 엄청 많이 갖고 왔어. 많이 갖고 왔는데 혹한기 훈련 중이니까 나 작전 상황실에 있었는데 저기 가가지고 좀 먹고 그래갖고 같이 갔더니 또, 또 한, 뭐 한 몇 년 만에 본 홍어인 거야. 그래갖고 초장 찍어 먹는데 또 겁나 맛있는 거지. 여러분들 알 거야. 근데 혹한기 훈련장에서 먹으면 뭐든지 다 맛있어. 그래갖고 나는 와, 역시 홍어는 맛있는 거구나. 맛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. 왜냐면 대학교 거지 시절에 뭐, 아, 이건 회다. 이건 회다. 그래서 처음 먹고, 두 번째, 두 번째 행정보급관이 갖고 온 거 그거 먹는데도 완전 맛있는 거지. 거의 달았어. 약간 또 막 코 빵 뚫리게 했는데, 아, 이건 좀 신세계의 회네. 아, 근데 이건 맛있네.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, 이제 베트남에 딱 갔는데, 우리 그, 자, 이거, 잠깐, 잠깐 요거 하나 먹고, 먹고 다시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돼지 수육 제가 오늘 삶은 거예요. 돼지 수육이랑 홍어랑 묵은지. 이게 오늘 메뉴. 밥 안 먹은 사람들 이 묵은지 봐라, 묵은지. 맛있겠지?
세 번째 먹은 게 언제냐면은 내가 뭐 디모 중공업을 다니는데, 뭐 우리 회사 사람 태반일 건데 디모 중공업을 다니는데 내가 베트남 파견을 갔어요. 파견 갔는데 이모 과장이 하나 있어요. 이모 과장, 나랑 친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홍어를 좋아해. 그래갖고 홍어, 홍어를 휴가 갔다 올 때 누가 갖고 왔나? 그래서 그래갖고 뭐래? 그래갖고 가서 먹었지. 되게 오랜만에 홍어를 먹은 거예요. 되게 오랜만에 홍어를 먹었는데 아, 베, 그 베트남에서 건설 현장에서 일하면은 그 군대랑 똑같거든요. 그냥 먹는데 완전 맛있는 거야. 완전 맛있는 거지. 그래갖고 그때부터 홍어를 다시 먹기 시작했어요. 근데 그때부터는 홍어를 좀 자주 먹었어요. 한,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먹었지. 아니면 우리 친한 사람이 화목회라고 네 명 있었는데 이 네 명이 휴가 갔다 올 때는 그래도 좀 먹고 막 그랬던 것 같아. 그렇게 막 먹다가 자, 이거 한 잔 먹고 베트남에서 홍어 먹, 홍어 먹은 얘기 해줄게. 그 베트남 현장에서 생활하면은 기숙사를 지어주거든요. 기숙사를 지어주는데 꼭 기숙사, 기숙사에서 우리는 잠만 자, 엠오이들이 그 우리 기숙사들 청소를 다 해줘요. 청소를 다 해주는데 그래갖고 거기 한국에서 일하는 뭐 한국 근무자들 우리 같은 사람들이 술 먹고 안 치워요. 왜냐면 술 먹고 바로 자고 바로 출근하니까. 우리 출근 다섯 시 반에 했으니까 안 치우면은 거기서 막 다 치워주는데 내가 그 베트남이라 습해가지고 맨날 에어컨 켜놓고 출근을 해요. 에어컨 켜놓고 출근을 했는데 점심에 헬스하려고 우리 한, 한 시간 반이거든요. 점심시간이 한 시간 반이었는데 난 뭐지? 점심 안 먹고 점심에 헬스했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헬스하려고 딱 오면 맨날 에어컨이 꺼져 있어. 어, 그래갖고 난 에어컨 맨날 다시 켜놓지. 에어컨 다시 헬스하러 가면서 다시 켜놓고 헬스하고 와서 씻고 나갈 때도 그냥 켜놓고 가면은 또 퇴근하고 오면 또 꺼져 있어. 아무튼 그런데 내가 방에서, 내 방에서 홍어를 먹었다? 홍어를 <laughs> 먹었는데 여러분 알다시피 아까 누가 그랬지. 국물 흘리면 어디에 흘렸는지도 모르는데 이 냄새가 안 가신다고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국물 흘리면은 냄새 이 주 갑니다. 정확히 이 주, 이 주 가는데 원래 엠오이들이 맨날 에어컨을 내 방 에어컨을 꺼놨단 말이야. 근데 내가 그날 홍어를 먹고 안 치우고 자고 출근을 했어. 근데 엠오이들이 딱 치워놨더라고. 에어컨도 꺼져 있고. 근데 내가 딱 방문 딱 연 순간 홍어 냄새가 빡 나오는 거예요. 와, 홍어가 좀 세긴 세다. 홍어가 좀 세긴 세다라고 생각을 했지. 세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날이 내가 토요일에 술 먹고 일요일에 문 열었는데도 빵 나고 월요일에 문 열었는데도 빵 나고 화요일에 문 열었는데도 냄새가 빵 나는 거야. 빵 나는 거야. 그래갖고 아, 냄새 심하다. 근데 나 항상 아침마다 에어컨 켜놓고 갔지. 근데 수요일, 수요일에 내가 헬스장을 딱 간, 헬스를 점심시간에 돼갖고 사무실 복귀하고 캠프 와서 헬스를 하려고 딱 문을 딱 여는데 창문 다 <laughs> 열어져 있고 에어컨이 켜져 있는 거야. 내가 볼 때 엠오이들은 개 충격이었겠지. 와, 이 새끼들 똥 처먹는다. 아마 이 생각을 했을걸? 진짜로 문을 빡 여는데 나한테도 신, 와, 진짜 내가 느끼기에도 아, 엠오이들이 진짜 충격적이었나 보다. 그렇지, 그렇지. 나는 알잖아. 다들 여러분 알 텐데? 맞는 소리밖에 안 하는 거? 너무 맞는 소리만 해서 재수없어도 그렇지. 자, 하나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, 내가 오늘 홍어를 먹으니까 몸통보다 날개가 맛있네. 자, 삼합으로 한 잔 더 가보겠습니다. 올레! 로.